안녕하세요, 물놀이입니다. 으아, 오늘 우리 테트라들이 자꾸 바닥에 누워있고 그러길래 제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가까이서 테트라를 관찰을 해봤는데요. 으아, 뭔가 이 테트라들의 몸이 좀 이상하게 변해 있거든요. 보이실까요? 테트라들의 몸이 하얗게 뭐가 이렇게 막 났어요. 그런데 이게 한 마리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다른 녀석들도 보면 이렇게 온몸에 하얀색 뭔가가 났어요. 지금 여기도 보면 하얗게 이렇게 하얗게 지금 몸에 뭐가 막 나져 있는데, 아, 이게 백점병이라고 하는 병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, 아, 저는 물고기들이 병이 걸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병이 좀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환수를 먼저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테트라어항의 온도를 좀 올려줄 수 있는 히터를 넣어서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까지 온도를 올려볼게요. 그렇게 하면은 이 하얀색 점이 없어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정보를 알게 되었는데, 아이고, 조금 씁쓸합니다. 그리고 지금 고기들이 상태가 안 좋아요. 다 이렇게 바닥 쪽을 보고 있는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. 요 녀석도 조금 상태가 좀 메롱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일단은 급합니다. 빨리 환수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병이 걸리는데 시간이 하루 이틀밖에 안 걸리는지. 어, 이 물 다 쏟아지네. 일단은 물 좀 빼내 낼게요. 테트라들이 <laughs> 왜 달라붙는 거야?
아니야, 이거 먹을 거 아니야. 그리고 테트라어항에서 나온 물은 조금 청수기가 있기 때문에 물벼룩의 어항에다가 부어줄게요. 얘네들 좋아하겠죠? 이 안에 물벼룩들이 조금 생긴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. 아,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그냥 테트라어항에서 <laughs> 그대로 빼서 여기, 여기 물벼룩 어항에 넣으면 되네요. 아이, 바보. 십 분 후. 하루 동안 받아둔 이 염소를 날린 수돗물을 넣어주겠습니다. 짜짜짜. 아이고. 테트라들 괜찮을 수 있을까요? 아, 히터를 넣기 전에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요즘에 온도 체크를 잘 안 해서 대체 어항이 몇 도인지를 잘 모르고 있어요. 지금 방안 온도는 이십일 점 이 도이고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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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마, 먹지마. 아이, 테트라 왜 그래? <laughs> 네, 온도계 <laughs> 이십 도네요. 물이 좀 차가운 것 같기도 한데요. 이것은 제가 사용하던 히터예요. 이 히터에 여기가 온도를 할 수 있는데 이십사 도까지 오늘 하루 종일 해놓고 내일에는 이십팔 도까지 하루에 사 도씩 올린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삼십 도로 맞춰서 이 테트라들이 건강해질 때까지 한동안 좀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 이십사 도, 이십 도니까 사 도도 엄청나게 좀 큰 차이일 것 같거든요. 와, 잘 안 들어간다. 아니, 놓을 데가 없잖아.
누울 데가 없습니다.
빵상.
조금 거슬리지만 히터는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. 불이 켜져서 이제 천천히 물이 이십사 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 아니, 병이 걸리네. 테트라들이 잘 살아남길 바라면서 에휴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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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